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8월 22일 목요일 오후 4시 21분 지난 시점입니다. 미코바이오메드 주가 분석 진행할 건데요. 말도 안 됐죠 오늘? 진짜 속에서 천불이 나는 듯한 음봉이 강하게 떨어지다가 양봉으로 정말 미친 듯한 반전세를 보여줬는데요. 앞으로 주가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시간의 단일가 흐름 먼저 살펴보고 갈 텐데요. 현 시간부로 거래량이 좀 실려주면서 마이너스 1.8% 하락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명확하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보이고 있죠. 자, 일단 시간의 단일가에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마이너스 1.8% 하락이 나오는 것은 지금 장기 이평선 자리에서 저항을 원래 맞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물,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도 오늘 거래량은 5,600만 주라는 강한 거래량이 발생을 해줬고요. 특히나 여러분들 분봉 차트를 잠깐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떨어져 내리는 동안에 대략 한 100만 주가량의 거래량이 나와줬죠. 100만 주가량의 거래량이 나와주었는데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시점부터 해서 요 자리에서 3,000원 가격 부근에서 정말 미친 듯한 거래량이 터져줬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말인 즉슨 3,000원 가격 구간이 어떤 구간이에요? 이전에 장기 이평선 480일 이평선이 있는 자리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다라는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주봉 차트를 잠깐만 볼게요. 오랜 시간 동안 하락을 해오던 종목에서 3,000원 가격 구간에 있는 매물을 해소를 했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3주 연속으로 미친 듯한 거래량이 증가를 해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으며 오늘 하방으로 털었다가 주가를 들어 올렸기 때문에 개미털기는 완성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고 다음 목표 매물 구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4,000원, 4,500원 가격 구간까지 한 번에 또 바로 펌핑이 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이 말인즉슨 여러분들이 현재 최대 50% 정도의 상승 분량을 목표 구간으로 삼아볼 수 있는 상태라고 합리적으로 추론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미코바이오메드의 이슈를 한번 살펴보시면 오늘 주가가 떨어질 때 엠폭스로 뜬 미코바이오메드 경영권 매각에 급락했다라는 내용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가슴 졸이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아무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왜 그러냐 하면은 미코바이오메드의 최대 주주가 아무리 헐값에 팔아 넘겼다라고 할지라도 애초에 미코바이오메드의 유통 비율 자체가 75%짜리인 기업이기 때문에 대주주 지분이 사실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애초에 유통 비율이 많기 때문에. 그죠? 그럼 그것들을 전부 해소해주는 하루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지금 코로나 흐름을 여러분들이 한번 쭉 살펴보셔야 되는데, 최근에 코로나 환자가 한 달 새 6.4배 증가했다라고 하고 질병청에서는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엠폭스도 그냥 마찬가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강원도 한 고등학교에서는 코로나19 확진 학생이 무더기로 발견이 되었다. 거의 한 49명, 50명 가까운 사람이 감염이 되었고 11명 이제 완치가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이제 새로운 눌림목 구간 이후에 확진자 수가 증가해가는 방향성, 즉 전염병이 코로나19가 아니더라도 증가세로 돌아서고 있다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코바이오메드는 이 자리에서 최대주주 변경 이슈와 함께 거래량을 강하게 터트려주고 차익 실현 물량 받고 투매 물량 받고 앞으로 주가가 다음 매물 구간까지 올라가기 좋은 상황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같은 경우엔 1200 종목 하락하고 코스닥 같은 경우엔 600 종목이 하락하는 정말 어마어마한 하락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종목들은요, 이후에도 강한 흐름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가는 놈만 가기 때문이죠. 시장은 지금 23일 내일 밤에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발표할 내용과 일본 중앙은행의 총재가 엔화 통화정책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할 것에 대해 대비를 하고 일부러 숨죽이는 모습을 보이면서 하락장을 연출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되는데, 그럼 그 사이 기간 동안에는 수급이 강하게 발생을 할 것이기 때문에 가는 종목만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미코바이오메드에서 강한 수익을 내주셔야 되는데, 자, 그러면 언제부터 매도를 좀 하면 되겠는가, 요걸 보셔야 돼요. 지금은 내가 여기서 또 들어갈 수 있을까? 혹은 또 언제 또 이 종목을 사야 될까? 이번에 이걸 놓치면은 수익 내는 기회가 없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아니라 매도를 언제 해야 될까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수급이 분산되는 즉시 오늘 오전장에 음봉이 떨어졌던 것처럼 강하게 하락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 매도 신호가 나오면은 주가가 흘러내릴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통계적으로 좀 그래 왔어요. 여태까지 거의 그래 왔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매도 신호 나오는 시점을 눈여겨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요 지표는 제가 전부 드릴게요. 여러분들 즉시 즉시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요. 5741-1740번으로 미코바이오메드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라 라고 미코 지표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요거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래도 제가 미코바이오메드를 11일 전에 앞으로 주가 어떻게 될지 말씀을 드렸었고, 미코바이오메드 11일 전이면 요 가격 구간에서 여러분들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요 상승을 맞춰 드렸던 것만큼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도까지 하실 수 있도록 이 지표 전부 전달 드릴 거예요. 바로 답장 드릴 거니까 010-5741-1740번으로 미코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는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24시간 넘기게 되면 112 버튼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다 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매도 신호가 나온 이후에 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 나가시면 좋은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에이프로젠 얘 같은 경우에 어때요? 매도 신호가 나오면요, 주가가 한 차례 떨어집니다. 여기서 보이시죠? 매도 신호 나오면은 주가가 떨어지는데 그 이후에 매수 신호 나오면 상승, 매수 신호 나오면 상승이에요. 아시겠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뭐 이슈라던가 거래량이라던가 파동이라던가 이런 것들 좀 보셔야 되겠지만, 이런 부분들은 제 영상을 구독 버튼 누르시고 잘 따라오시면 맞춰 나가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매도 신호 나온 이후에 하락 흐름이 연출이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GS글로벌 얘 같은 경우에도 매도 신호 나오면은 주가가 더 이상 시원하게 올라가주지 못하는 흐름을 보이는데, 매도 신호 이후에 매수 신호 상승, 매수 신호 상승, 매수 신호 상승이에요. 자, 뭐 LK삼양 오늘 24% 상승 분량을 만들어내는데요. 매도 신호 나오면 주가가 질질 떨어져요. 그리고 매수 신호 나오면 상승이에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 패턴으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미코바이오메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매도 신호 나오면은 하방으로 내려갈 확률이 상당히 높겠구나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미코바이오메드에 여전히 이슈가 남아있는 것 같아서 나는 추가적으로 매매를 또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매수 신호 들어올 때 종목에 관심을 가져보셔도 되겠죠. 이해되셨나요? 싸구려 지표 아니고요. 제가 이 지표를 전달드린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를 구독해 주시고 열혈 시청해 주셔서 앞으로도 수익 많이 내시고 돈 많이 버셔서 제 영상 꾸준히 많이 봐주시라고 이렇게 지표를 전달 드리려는 거니까요. 010-5741-1740번으로 나 미코바이오메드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라 라고 미코 지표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여러분들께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만약 24시간 넘기면 어떻게 하시라고요? 112 버튼 누르고 저를 신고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까지 이야기 드리면 여러분들이 이제 미코바이오메드에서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해 나가야 할지 방향성 정해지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주봉상 장기 이평선과 매물 가격 구간이 상당히 많이 겹치는 4,500원과 4,000원 가격 구간까지를 우리가 합리적으로 목표 가격 구간으로 설정해 보는 근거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고요. 거래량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 주에 거래량이 요만큼 7,300만 주 이상 나와주지 않는다면은 주가가 하방으로 혹은 옆으로 질질 기는 그런 횡보, 그러한 조정 기간을 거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직관적으로 판단하기 위해서는 이 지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방향성을 좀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비 많이 오는데 모쪼록 아무 피해 없이, 태풍 피해 없이 잘 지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